굿모닝, 내 집을 부탁해 굿내집 팀장 정지웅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오늘의 현장은요, 야당동에 위치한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신축 현장인데 어, 다 분양이 끝났습니다. 이 현장은 끝났고 기준층 세대 한 세대가 남아있고 복층 세대 한 세대가 남아있는, 잔여 세대 두 세대가 남아있는 현장입니다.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양창으로 채광창, 환기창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현재 제가 지금 복층에서 어, 인트로를 찍고 있는데요. 여기는 남향 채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집을 보시면 마음에 드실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복층 세대 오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금액은 잔여 세대이다 보니까 사억 초반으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최소 팔천 정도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일반적인 신용상태나 소득 수준 되셔야 되는 조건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널찍한 방 네 개와 야외 테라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이 서로 대면 구조로 되어 있는데 통풍 채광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집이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 잔여 세대이다 보니까 금액 저렴하게 사억대 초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각 세대마다 한 대씩 자주식 일렬 주차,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운정역까지 도보 이용 가능하시고 바로 옆쪽에 넷플릭스 영화관도 지금 짓고 있기 때문에 어, 인근의 인프라 최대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의 집 바로 영상을 만나보실 거고요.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안하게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저와 같이 함께 바로 만나보실게요. 출발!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 복층 잔여세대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 구성과 벽체 구성은 이렇게 폴리싱 처리된 고급스러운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 자체가 정말 넉넉하게 어, 공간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많으셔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실 공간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 편을 보시면 키 큰 장 화이트 컬러로 세 칸, 정말 널찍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내리시는 신발들 편안하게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신발장 공간 이렇게 열어서 어, 보여드리면 단차 넉넉하게 뒀고요. 예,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그 깊숙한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신발, 큰 신발들, 목이 긴 신발들 편안하게 다 수납 가능하게끔 시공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우산꽂이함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족분들 이용하신데 어, 사이즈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복층 잔여 세대입니다. 어, 제가 좀 전에 전실 공간에서 어, 목소리를 좀 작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총 네 개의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다 분양 끝났고 기준층 딱 한 세대, 복층 딱 한 세대가 남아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입은 복층 타입, 정말 널찍하게, 사이즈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복층 타입 제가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그 거실 부분과 주방 부분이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정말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넓다 못해 광활하다는 표현이 정말 맞을 정도로 채광, 환기창 정말 널찍하게 다 내줬고요. 환기 걱정 전혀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어, 기준층에 방이 두 개, 널찍하게 두 개 준비되어 있고, 복층 공간에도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되고 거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고 테라스까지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를 또 원하시는 그런 느낌으로 전실 들어오자마자 계단이 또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집 많은 분들이 보시고 문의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구조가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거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일단 어, 소재 자체도 마감재 자체도 고급스럽게 지금 마감을 해놨는데요. 바닥 부분은 이렇게, 예, 강마루, 어, 정말 원목 강마루로 뭐 바닥 시공되어 있습니다. 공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벽체 구성은 wainscoting 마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벽지를 거의 쓰지 않는 내부 마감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환기창 같은 경우에는 전면에 통창으로 해서 전면창, 남향창으로 어, 널찍하게 내주셨고, 이쪽에는 또 채광창이 와이드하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환기 채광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시야감 좋고 거리감 좋고요. 위쪽으로 시선 이렇게 돌려보면 엘이디 다운라이트 조명 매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어, 실링 팬 앞쪽에는 대용량의 시스템 에어컨 천정 기본 시공되어 있어요. 일단 거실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정말 사이즈가 넓다, 이런 느낌을 계속 받는 그런 어, 거실 공간이고요. 이쪽에 이제 소파 자리를 만들어 놓으시겠죠. 예, 소파 자리는 넉넉하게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도 남는 어, 거실 사이즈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 아트 월 공간도 역시 넓어요. 티비 다이도 정말 끝까지 놓으시려면 사이즈가 큰 걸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형 티비, 벽걸이, 스탠드, 어, 다 이용 가능하게끔 널찍한 공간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매립 시공되어 있으니까 어, 난방비 조금이라도 줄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봐 드릴게요. 거실 폭은요 사천칠백이십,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쭉 들어가는 폭도 상당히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어요. 어, 정말 사이즈 넉넉하니까 가족분들, 뭐 친척분들 오셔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저 멀리 운정 신도시도 또 바라 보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운정역까지 도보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현장 옆쪽으로 해서 넷플릭스 영화관도 지금 한창 공사 중이기 때문에 주위의 인프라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요. 바로 조금만 도보로 넘어가시면 운정 호수공원까지도 도보 이용 가능한 그런 입지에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잔여 세대이니까 얼른 오셔서 이 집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집이 상당히 좋게 빠져 있습니다. 자, 앵글 돌려서 주방 공간, 어, 설명을 좀 도와드릴게요. 주방 공간도 넉넉해요. 일단 디귿자 동선의 대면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상판 부분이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에 주방 상판 같은 경우도 여기도 어, 폴리싱 처리가 된 세라믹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해요. 단차는 높아요. 높기 때문에 의자는 좀 높은 걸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밑에 쪽에는 하부 수납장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수납 공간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무릎 띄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의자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주방 상판 같은 경우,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도 요 폭 자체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어, 음식들 많이 놓고, 어, 식사를 하셔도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한번 볼게요. 상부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드로 해서 상부장, 어, 이렇게 프레임을 짜놨고요. 밑에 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다크 계열로 해서 하부장 시공이 되어 있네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디귿자 동선이기 때문에 어머님들 이 안에 들어오셔서 요리하시고 뭐 설거지하시고 식사할 수 있는 동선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대면형으로 해서 사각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티비 보시면서 설거지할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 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이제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빌트인으로 해서 옵션상 체크해드리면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광파 오븐 밑에 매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삼 구 쿡탑 같은 경우는 여기 삼 구 하이라이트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나 요거 좀 사용하기 좀 힘들다 그러시면 가스 배관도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 쿡탑을 가스레인지로 바꾸셔서 이용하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히든 후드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에도 환기창 넉넉하게 이중창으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옵션사항 더 체크해드리면 비스코프 가전라인 빌트인 들어가 있죠. 옵션을 들으니까 쓰시던 냉장고 가져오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위쪽에도 상부장 만들어 드렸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 공간 한번 가볼게요. 다용도실 공간도 외부 환기창 사이즈 좋게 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 겸용입니다. 수전은 요 앞쪽에, 그 다음에 보일러 바로 밑에 쪽에 두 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중간에 단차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형태로 이용하시고 이쪽 공간도 넉넉하게 남기 때문에 여기도 뭐 하부 수납장 짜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어, 생활 공간 안내 도와드리고 이제 침실 주거 공간 한번 가볼게요. 안방부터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침실은 안방 공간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여기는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공간 사이즈 넉넉합니다. 어, 집에 있는 옷들 다 수납이 가능하게끔 넉넉하게 아예 붙박이장을 짜놨기 때문에 이렇게, 어, 위쪽에 충분히, 어, 침구류라든지 옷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 넉넉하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안방 공간 이쪽에 보면 천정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운라이트 엘이디 매립 조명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기는 복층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으니까 더운 여름 나실 수 있고요. 어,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이렇게 매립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방 같은 경우는 앞쪽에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지금 밑에 쪽에 이렇게 뚫어져 있는데 원하시면 이 공간도 다 메꿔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어, 활용을 하게끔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어, 오셔서 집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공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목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서브 욕실 공간 가볼게요. 서브 욕실 공간입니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밑에 쪽에 앵글 잡아드리면 이렇게 화이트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컬러풀하게 이렇게 블루 계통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환기창은 없지만 위쪽에 환풍기 시공되어 있고요. 어, 앞쪽에 유리거울, 벽걸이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다 기본 시공되어 있고 일반 샤워기 벽걸이 설치가 되어 있죠. 예, 요 앞쪽에서 문 닫고 샤워하시는 공간은 있습니다. 독립된 공간은 아니지만 편안하게 샤워하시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 옆쪽으로, 어, 여기 메인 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공간도 고급스럽게 타일 마감되어 있어요. 전면 상부에 보면 이렇게 대나무 톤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아득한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다른 벽체 부분과 밑에 쪽에, 어, 바닥 부분은 여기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상당히 느낌이 고급스럽고 아늑한 느낌이 든다. 그리고 공간을 독립을 시켜서 중간에 글라스 파티션 쳐져 있는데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통합 샤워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공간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공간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는 비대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이렇게 원목 선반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이렇게 우드톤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상당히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메인 욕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준층의 두 번째 침실입니다. 어, 여기는요, 환기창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복층 계단 부분이 빠지기 때문에 이 방 두 개를 아예 하나의 방으로 어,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성인 자녀방 충분히 이용 가능하게끔 널찍한 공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널찍하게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위쪽에 천장 기본 시공되어 있네요. 두 번째 침실 사이즈는요, 예, 세로폭이 삼천이백에 가로폭은 육 미터가 넘어요. 예, 이 방을 원래 기준층으로 해서 두 개로 나눈다고 하더라도 삼 미터씩 나오기 때문에 열자예요. 예, 열자가 넘는 방을 두 개나 합쳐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렸고요. 아, 제가 아까 첫 번째 침실 사이즈를 안 잡아드렸는데 거기 잘 보고 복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안방 첫 번째 침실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삼천사백팔십에 세로폭은 삼천오백, 공간 넉넉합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 부분인데요. 어, 일단은, 어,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계단 넓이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전난간대도 단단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들어가는 벽체 부분도 파벽돌로 고급스럽게, 그 다음에 벽등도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실에서 들어오면 세대분리 개념으로 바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설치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위에 올라가서, 어, 복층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복층 공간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층고도, 어, 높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키가 크신, 어, 자녀분들도 충분하게 복층에서 안 구부리고, 어, 다니실 수 있는 넉넉한 층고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공간이고 옆쪽에, 어, 화장실, 그리고 이쪽으로 앵글 돌려드리면 주방 공간이죠. 네, 주방 공간이고 방이 두 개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다 상당히 좁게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앞쪽에 티비 스탠드나 아니면 벽걸이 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앞쪽으로도 네모 반듯한 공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좌석 놓으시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이제 그 복층 화장실 공간인데 외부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공간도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샤워하시는 공간도, 어, 만들어 드렸고요. 중간에 유리거울, 세면대, 양변기, 이쪽에 보시면 벽걸 수납장까지 상당히 깔끔한 느낌으로 화장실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지금 복층의 이 주방 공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요. 일단 환기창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요리를 해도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방 싱크대 부분도 널찍해요. 어, 요리를 여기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을 활용을 하셔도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하이라이트로 이 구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보시면 선반 부분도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주방용품 뭐 식재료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싱크볼도 넣어드렸네요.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도 이제 옵션으로 이렇게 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복층 공간도 상당히 개인적으로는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복층의 첫 번째 침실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층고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도 어, 환기창, 통창으로 널찍하게 어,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방 사이즈가 정말 넉넉하기 때문에 여기 웬만한 안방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복층 첫 번째 침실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사천삼백구십에 세로폭은 삼천이백 정도 나와요. 공간 넉넉하니까 뭐 여기 뭐 신혼부부가 이용하셔도 좋죠. 예, 공간 넉넉합니다. 성인 자녀 방으로도 삼 종 가구 세트 여유롭게 들어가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천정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이렇게 와이드하게 만들어 주셨고, 밑에 쪽에 수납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보면 이 공간도 널찍하기 때문에 웬만한 가정용품, 어, 다 놓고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좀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매립장으로 만들어서 아이들 옷 같은 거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절대 서재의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사이즈 넉넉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예, 두 번째 침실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삼천이백, 그 다음에 세로폭은 삼천오백, 공간 넉넉합니다. 아, 저 매립 공간 빼고도 이 사이즈가 나오니까요, 충분히 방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테라스 공간 가보도록 할게요. 테라스 공간에 나왔습니다. 예, 테라스 공간 앞쪽에 뻥 뚫려 있는 막힘없는 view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는 이제 방부목을 깔아놨어요. 근데 이 사이즈가 정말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충분히 가족분들끼리 뭐 바베큐 파티 아니면 뭐 카페테리아로 널찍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간 정말 넉넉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잘리지 않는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공간 여유롭게 활용 가능하고요. 요 바로 앞에가 운정 신도시예요. 예, 바로 앞이기 때문에 충분히 도보로도 운정 신도시 들어가서 뭐 운정 호수공원도 가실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에 수전하고, 수전이 지금 동파 예방 때문에 이렇게 지금 쌓아놨는데 수전과 여기 전기시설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공간 어, 여유롭게 이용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현장은요, 복층 잔여세대입니다. 사억대 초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운정역 역세권이다 보니까 정말 이 집 금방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실입주금 팔천 이상 필요하시고요. 어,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이니까요. 편안하게 영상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오늘의 현장 안내 도와드리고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도 다 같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어, 파주, 일산 신축 현장들 다 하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